오른쪽 어깨가 올라가거나 얘가 밖에 갔는데 스파인 앵글이 어떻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안 되죠, 절대.
예, 예,
이 가슴이 일단은 보세요. 이 뒤집어져야지 오른쪽 어깨가 내려온다.
예,
자, 여기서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길을 좀 여세요.
음,
그렇죠. 셋.
음, 예, 예,
횡격막 늘리는 것도 하셔야 되고, 달리기 하시면서 이렇게. 그죠? 자, 그리고 이게 여기 있는 견갑골을 이탈시키는 것도 많이 하셔야 돼요.
음,
채를 던지는 거는 견갑골이 안에서 늘어나는 거다.
음. 거기 다 우측 가겠네.
봤을 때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 공이 안 떠요.
예,
요 장면까지는 아주 좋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게 오른쪽 어깨가 내려오면서 들어온단 말이에요. 조금 부족한 건 뭐냐면 이 스윙이 아주 급하게 올라가요.
맞아.
이렇게. 빨리 올라간단 말이에요. 네?
이것도 내가 이제 빨리 스파인 앵글이 빨리, 빨리 올라서는 거야.
그렇죠. 빨리 깨버린단 말이에요.
예, 빨리 깨져, 맞아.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고치시면 탄도가 높겠죠, 이제.
예,
이게 오른쪽 어깨가 내려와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예, 예, 다 내려지 안 내려온 사람 없죠.
프로들 보면 오른쪽 어깨 다 내려옵니다. 100%. 안 내려오는 사람 없습니다.
예, 맞아.
오른쪽 어깨가 안 내려오면 스파인 앵글이 유지가 안 돼요.
예, 예, 그렇죠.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거나 얘가 밖에 갔는데 스파인 앵글이 어떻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안 되죠, 절대.
예, 예,
요 부분은 참 잘하세요.
음,
그러니까 요 부분만 딱 잘 되니까 어떻게 돼요? 공이 다 오른쪽 간단 말이에요.
예, 예, 예,
내려온단 말이에요. 이게 상당히 많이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서는. 지금 이거 잘 하시는 편이에요. 이게 지금 아마추어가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예.
70대를 맘 놓고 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목표가 뭐예요? 69타를 좀 쳐보자는 거예요.
<laughs> 부진하게.
꾸준하게.
<laughs> 응, 음, 음,
못 쳐도 72에서는 좀 막아보자는 거죠. 그런데 지금 요거 가지고는 제가 봤을 때 못 치면 막 한 75개, 77개까지 막 퍼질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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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나요? 자, 그래서 고치셔야 될 건 뭐냐면 여기서 보세요. 머리가 조금만 더 고정을 하고 있으면 이 공이 더 뜨겠죠.
더, 에,
자, 그런 다음에 뭘 하셔야 되냐면 이 상체만 돌리는, 상체만, 그렇죠.
그게 어려워요.
상체만 딱 돌아갈 수 있는 몸을 만드셔야 돼요.
예, 그게 안 돼요.
그걸 만들면 이 공은 드롭볼이 난다.
예, 예,
그래서 아까 치시는 거 보면 거의 다가 푸시란 말이에요.
예,
다 푸시. 그래서 이 푸시 가지고 잘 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이거보다 좀 더 줄여서 쳐야 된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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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핸디를 막 한 3개에서 5개 더 줄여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어깨 높이를 우리가 9시라고 가정하는데요.
예,
9시에서 12시 사이에 길이 안 열려 있단 말이에요.
아, 예,
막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그 부분을 좀 늘려보세요. 자, 여기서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길을 좀 여세요.
음.
그렇죠. 셋, 넷, 다섯.
열. 그렇죠. 그래서 그 길이 지금 좀 막혀 있다는 거예요.
다 이게 못 들어 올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지금 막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오른다리 왼다리 붙으면서 자, 시작.
음,
그렇죠. 그렇죠. 이건 나가면서 이렇게.
음,
그렇죠. 다시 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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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머리는 고정을 자꾸 하시고, 그렇죠.
하는 쪽으로.
고정을 하시고 골반은 나가죠, 이렇게. 자, 아까 어디에 9시부터 12시라고 했죠.
예, 예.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쪽 귀 내려놓고 보세요. 여기서 자, 달리기를 한번 해보세요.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그렇죠.
약간 이게 접어주는 게 아니라 평이 났네, 이거.
그렇죠. 근데 일단은 펴가지고 좀 해보세요. 자, 올렸다 내렸다 달리기를 하시는데 보세요. 이때 주의할 건 뭐냐면 어깨만 움직이시지 마시고 어깨보다도 더 가운데 있는, 더 안쪽에 있는 이 횡격막을 반 잘라서 보세요.
예,
그거를 얘를 자, 그거를 움직이면서 한번 해보란 말이에요. 자, 그거 가지고 팔을 들었다 놨다 해보세요. 이렇게. 정말. 자, 요거 하실 때 보세요. 자, 좀 힘드세요? 좀 힘들죠?
예,
그래서 고기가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얘를 딱 조여가지고 하면 더 많이 되죠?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자, 좋습니다. 팔을 올렸다 내렸다. 그렇죠. 팔을 좀 펴가지고 해도 괜찮아요. 그렇죠. 자, 근육이 자, 아이스크림처럼 녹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좀 편해지셨나요?
예, 예, 음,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자꾸 길을 열어줘야죠. 아까 보세요. 여기 들어오는 길은 아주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70대 초반도 치고 언더도 치고 그러시겠죠.
예, 예,
근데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요 부분에서 자, 수평을 9시라 그러면 8시에서 12시는 요 부분이 지금 꽉 막혀 있단 말이에요.
예, 맞아, 맞아. 들어 올리는 게,
그래서 그거 가지고 지금 잘 만들어 놓으셔야지 원하는 샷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맞아.
근데 지금 몸이 지금 잡고 있는 걸 만약에 이걸 안 풀고 바꿨다 그러면 또 다 깨지는 거예요.
바꿀 수가 없어요. 이게 안 풀리고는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하고 싶어도 되는 게 아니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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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세요. 이 횡격막이 지금 많이 풀려 있단 말이에요.
예,
자, 그럼 이때 우리가 뭘 하냐면 견갑골을 한번 풀어보자는 거예요.
생각을,
9시에서 12시 사이에 팔을 올렸다 내렸다 하라 그랬죠. 자, 이때 보세요. 이 견갑골을 몸에서 자꾸 이탈을 한번 시켜보세요. 그렇죠? 이 견갑골은 보세요. 몸통에 붙어 있는 게 아니고 몸통에 올라져 있는 거죠.
음,
얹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거를 갖다가 쭉쭉, 자, 쭉 뽑아보세요. 뽑는다. 자, 칼집에서 칼을 뽑듯이, 자, 쭉 뽑습니다. 그렇죠? 셋, 넷, 다섯. 자, 이쪽 견갑골은 어떻게 돼요, 이게? 이렇게 갔을 때 이쪽 견갑골이 반시계 방향을 돌죠.
음, 예,
자, 이쪽 견갑골도 반시계 방향을 돈단 말이에요.
예,
자, 그러면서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서 자, 그 견갑골을 한번 돌려보란 말이에요. 자, 붙어있는 견갑골을 뛰면서 보세요. 돌리죠. 그렇게 해서 한번 돌려보세요. 그러면 사람이 희한한 게 뭐냐면 이걸 이제 neutral mechanics라고 그러는데, 이거 보세요. 내가 여기를 풀어야지 그럼 여기가 풀려요.
음,
자, 이거 할 때는 이게 뭐야, 허리를 많이 안 돌리면 그러니까 더 많이 이탈이 되죠.
아, 이렇게,
그렇죠.
맞나요? 더 이탈이 되죠. 얘가 이제 보세요. 닭날개 꺾이듯이 뽑아져 나오는 거죠, 자꾸. 그런 느낌을 자꾸 하시라면. 그렇죠.
툭 빼야 돼.
그렇죠. 그래서 얘가 여기가 빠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네? 그렇죠? 얘가 늘어난단 말이에요. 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견갑골 스윙인데, 견갑골을 자꾸, 자, 뽑아보란 말이에요, 이렇게.
약간 잡는 거. 약간 힘을 주면서 뽑는 게 낫겠네.
그렇죠. 그래서 힘을 주고 하는 게 맞습니까? 힘을 넣고 하는 게 맞습니까는 정답은 뭔지 아세요? 많이 되는 게 정답이에요.
많이 되는 게.
자, 피고 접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네? 자, 그래서 사실은 접어서도 많이 하시고 펴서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서 자꾸, 자, 그래서 지금 두 개를 하시란 말이에요.
옛날에는 이게 치킨잉이 엄청 심했는데,
이거 지금 아까 횡격막 늘리는 것도 하셔야 되고, 달리기 하시면서 이렇게, 그죠?
예,
자, 그리고 이게 여기 있는 견갑골을 이탈시키는 것도 많이 하셔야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그렇죠. 자, 그거 하면서 이탈할 수도 있죠. 자, 그거 하면서 보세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는 것도 좋죠. 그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여기 보세요. 3종이 있단 말이에요. 자, 돌리기도 하죠. 반시계 방향으로. 자, 이거, 자, 이렇게 해서 달리기도 하죠.
달리기 하고,
그죠? 자, 그리고 또 이거, 여기서 또 팔자도 그리죠. 반대쪽으로도 팔자 그리고 이렇게. 네? 자, 이게 보세요. 어깨 지금 견갑골하고 횡격막 푸는 3종 세트란 말이에요. 네? 자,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보세요. 자주 많이 해주셔야죠. 이게 지금 견갑골이 안에서 이탈될 수 있도록, 자, 팔이 빠질 수 있도록.
예.
자, 이게 보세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게 채를 던지는 거라 그랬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게 쑥 빠지는 게 채를 던지는 겁니다.
선수들은 탁 여기서 이렇게 플레인을 타고 그냥 팍 여기서 이렇게 다 이렇게 확 던져서 이렇게 쫙 끌고 가는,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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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늘어나니까 던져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늘어나면 어떻게 돼요? 이러고 들어오는 안 빠져.
그러니까, 던지고 싶어도 이게 잡아버리니까, 여기 딱 잡아놓고 다들 이렇게 붕 던지고 싶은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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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 유튜브에 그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채를 던지는 거는 견갑골이 안에서 늘어나는 거다. 그죠? 그게 애들은 보면 너무 늘어나서 문제예요.
그러니까 애들은,
안 여물었으니까. 내가 지금 견갑골을 던지고 싶다고 던지는 게 아니라는 거야. 자, 그 던져질 수 있도록 몸을 만들어 놓으면 보세요. 스윙을 하면 저절로 이게 늘어나겠죠.
이게,
그래서 던지는 게 아니고 던져지는 거죠.
더 지는 거예요.
이 견갑골이 던져지는 겁니다.
예, 영향이 크네요, 그냥.
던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러니까 훨씬 이제 한국자.
예.
분석을 잘 해야 되겠죠. 맥을 잡으려면.
그렇죠.
그 분석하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분석이 잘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원인의 원인을 정확하게 알면 어떻게 돼요?
아니요, 그렇죠. 원인에서.
계속하면 계속 늘겠죠.
되겠죠.
근데 그거는 지금, 그거는 냅두고, 원인은 냅두고 자꾸 증상 가지고만 자꾸 잡아대면 그거 가지고 평생 고생하는 거예요.
예,
평생. 예? 한번 굳어진 몸은, 나이 들어서 굳어진 몸은, 예?
맞죠. 예.
저절로 안 풀립니다. 그렇게 안 해요.